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samg엔터. 자, 최초 추천은 이월 십팔일자부터 들고, 자, 이번에 시세 올라오고 나서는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지지 자리 만들어 주니까 추가 돌파 별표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첫 번째 별표 타점, 두 번째 별표 타점까지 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부터는 매도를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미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중간 가격에서 이미 반매도가 들어가셨을 테고, 두 번째 별표에서 접근하신 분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만 원대에서 반매도를 챙겨주시고, 일단 기존에 잘 따라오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매도를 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돌파하면서 고점 잡으러 가는지 그 움직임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은 지금 이 수급 대비해서 시세는 잘 올라와주는 편이고요. 여기에서 수급이 더 붙어준다면은 사만 원 돌파는 바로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치는 경우에는 막힐 수가 있어요. 힘이 조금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타점을 잘 잡아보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주월봉의 이 차트 분석 흐름과 함께 samg엔터가 왜 이렇게까지 가는지, 그리고 더 갈 수 있는 새로운 재료는 또 뭐가 떴는지 같이 살펴볼 테니까요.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먼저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samg엔터 지금 보면은 어, 월봉상으로도 반등을 잘 주고 있고요. 지금 거래도 일부 좀 수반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가격이 지금 월봉상에서 고점이 사만 이천 원이잖아요. 그래서 사만 원에서 이 벽 사이에 여기에 매물들이 한 차례 맞을 수 있는 가격임은 분명하다. 그래서 이거를 뚫어내는 거에 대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거래량이 신규적으로 받치는 모습이 필요하고, 이 거래량이 파생이 뭐가 될 수 있냐면은 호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움직임 동력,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호재가 뜰지를 예측하는 것보다 이 사만 원 근방에서의 수급, 거래량이 얼마나 더 받쳐주는지 이거를 키포인트로 잡고 대응을 해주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에서도 움직임 잘 따라 받치고 있는데 일봉 그리고 주봉 상에서는 해당 고점이 오만 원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만 원, 사만 이천 원 이 가격을 뚫어내면은 전고점 목표가 오만 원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사이의 갭 사이가 지금 보면은 사만 이천 원, 사만 원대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만 원대까지 또 이십 퍼센트 정도의 갭이 벌어져 있거든요. 꽤나 수익률의 변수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정도의 상승폭이니까 나는 좀 높은 수익을 기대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가격대 소화되는지, 거래량이 얼마나 실리면서 뚫어내는 힘을 가지는지 이거를 봐주시면 좋겠고, 일단 다행인 부분은 samg엔터 같은 경우에는 주가 흐름이 시장의 영향에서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냥 제 갈 길을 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얘는 애니메이션을 하고 있다. 그래서 같은 엔터주라고 볼 수가 없는 미디어 주식이고 핫쇼핑이 점점 점점 파이폭을 넓히고 있다. 근데 연예인들 이런 엔터주들은 실적이라던가 얘네에 대한 어떤 변수라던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콘서트라던가 이게 한계가 있는데 이 애니메이션은 뭐가 딱히 감가가 없죠. 인기가 있을 때 그 동안에서의 바짝 이게 인기가 연속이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얘네 늙지도 않고 어떤 큰 변수도 딱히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미디어 매체에 먼저 노출이 되잖아요. 오티티 같은데. 그럼 계약 체결 연장 연장 연장을 계속 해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현대차랑도 콜라보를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들려왔고, 틱톡의 창립 멤버를 글로벌 총괄로 영업을 해왔어요. 영입을 해왔어요. 자, 이게 예전에 쿨러를, 쿨러를 한화그룹의, 한화그룹의 글로벌 담당으로 영입을 해왔던 모습이랑 비슷한 움직임이죠. 그럼 아직까지 시장의 성장 동력과 새로운 매출 파이프라인을 만들 생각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움직임에 그래서 우상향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시장의 성장폭을 키워나는데, 자, 여기에 우리가 이제 오월에 실적 발표 장세이잖아요. 실적까지 뒷받침이 된다면은 얘는 당연히 사만 원대를 뚫어낼 동력을 가지는 거고 거래량이 더 수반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시간적 여유와 함께 이렇게 뚫어낼 수 있는 가격대 이 부분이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업로드되는 영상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samg엔터는 일단 추세 라인이 잘 가고 이게 차분히 올라가고 하루하루 만에 급등을 하는 애들이 아니어서 중간중간 중간씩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분화돼서 갑자기 튀어나가고 어떤 호재가 있을 때는 급반등이 될 수 있는 변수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해당 타이밍 놓치지 않으실 분들은 상단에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해당되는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그 자리들 놓치지 않고 체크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무료로 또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미 제가 이월부터 끌고 왔던 것만큼 그러면 가격이 지금까지 올라온 게 칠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정말 적지 않은 수익이고 지금 장에서 더더욱이 이런 종목 찾기가 진짜 발굴이 힘듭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가지고 samg엔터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월 십팔일부터 해가지고 이월자, 삼월자, 사월자까지 영상을 찍어드린 게 있어요. 요렇게 끌고 갈수록 또 알려드린 부분까지도 있기 때문에 종목만 딸랑 알려드리고 갑자기 와서 올라간 거 보고 올라갔네요. 수익 났죠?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수익이 났는데 수익이 났는데 욕심을 부리다가 꺾인 애들 끝까지 잡아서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집요하고 책임감 있는 유튜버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계속 업로드되는 영상 챙겨보셨을 때, 자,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분명히 혼자 매매하실 때보다 도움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이 타점과 함께 종목 공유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사월 칠일자입니다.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종가 베팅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육백 원 지지라인 매수. 자, 만 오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칠일자, 칠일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만 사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칠 일자에 주고 팔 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구 일자에서 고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구 일날, 구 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칠 분 뒤인 아홉 시 칠 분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이만 이천삼백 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딱 삼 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십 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십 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만 삼천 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만 칠천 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칠 일봉에서 사서 구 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만 오천육백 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사월 칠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칠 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칠 일자의 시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뭘 목표로 한 십 퍼센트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칠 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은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만 칠천칠백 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팔일자 시가가 만 칠천칠백칠십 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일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사십 퍼센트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어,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삼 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어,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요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